변호사 수임관련 변호사의 대응 방안은 사건의 성격과 법적 쟁점을 정확히 분석하여 최적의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초점을 둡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의 입장을 철저히 파악한 후 맞춤형 전략을 수립하며 사전 상담을 통해 법적 절차와 대응 방향을 명확히 안내합니다. 형사 사건에서는 수사 단계부터 개입하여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고 변론을 통해 무죄 입증 또는 감형을 도모합니다. 민사 사건에서는 계약서 검토, 증거 확보, 소송 진행 등 전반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며 협상을 통해 신속한 해결을 유도하기도 합니다. 가사 사건에서는 재산 분할, 양육권, 상속 분쟁 등의 복잡한 이해관계를 조정하며 기업 법무에서는 계약 체결, 법적 리스크 관리, 소송 대응을 통해 사업 운영의 안정성을 높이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변호사는 단순한 법률 대리를 넘어 의뢰인의 심리적 부담을 줄이고 불필요한 법적 분쟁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조력합니다. 효과적인 법적 대응을 위해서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변호사와 협력하여 종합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신속하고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